임다야, 너 나 유튜브 하는 거 알지?
아니, 몰랐는데.
나도 니 꼴라서 사고 터질까봐 그런데 시작 전에 따끔하게 욕 한 번 해주면 안 되겠냐?
뼈 때리네. 야, 그래도 내가 너한테 어떻게 욕을 해.
한 번만 부탁하네, 친구. 그럼 내가 사고 안 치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이, 알았어. 그럼 한다. 앞으로 정신 차리고 해, 병신아.
그래, 느금 말하고 한 건 좀 심하긴 했지만 한번 해보지.
야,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
그렇다고 지금 와서 네 변명을 하는 건 좀 아니지. 광고라면 진실한 정보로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어 공정한 정보처럼 위장하려 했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
야, 뭔 소리야. 나는 그냥 정신 차리라고 했다고.
그래? 돌아가신 아버지의 안부를 묻는 것도 거슬리긴 하지만.
야야, 병신이라고 했다고. 탈롤라 한 적 없다고.
유튜버를 믿은 죄밖에 없는 시청자들을 싸잡아 우매하다고 하는 건 내가 좀 견딜 수가 없구만.
야, 이 병신아. 병신이라고 했다고 나는.
그래, 병신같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방통위원회가 병신인 게 자네 말대로 병신이지.
이 새끼 미친 새끼네. 몰아가는 거 보소. 내가 또 언제 그랬어, 이 또라이야.
그래, 방통위의 무능력함 나도 이해해. 제발 진정하고 화 좀 풀고 말해, 이 사람아. 내가 이렇게 개처럼 필터이니.
이 미친 새끼가 진짜. 야, 나 그런 말 한 적 없다고.
그래, 모든 유튜버가 경각심을 가져야지. 급변하는 세상에 맞게 법제도도 천천히적으로 변해야 하고 유튜버들도 똑바로 하지 않으면 자네가 오한마를 들고 가서 대가리를 깨버리겠다는 굳은 의지 잘 알아들었네. 똑바로들 해라, 이 개씹새끼들아. 뭐 자네에게는 그렇다는 거지. 응, 그래, 씹새야.